엘로치오마누스의 정교함과 혁신이 만난 엘로치오 자르R 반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은 커피 애호가들의 꿈을 실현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머신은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강도와 추출 시간을 세심하게 조절할 수 있어 매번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세련된 블랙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사용이 간편하여 초보자도 손쉽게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6종 증정품과 유레카 미뇽 그라인더 블랙이 함께 제공되어 커피의 풍미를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뛰어난 커피 머신으로 집에서도 카페 수준의 커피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